큰일 났다. 아니 뭐야, 이게 무슨 일이야. 미쳤다 미쳤. 이거 날라갈라 그래. 야, 큰일 났어. 빨리 나와봐. 미쳤다 진짜. 나 진짜 자다가 CCTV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. <laughs> 아, 나 미리미리 해놓걸 이거 진짜로. 아, 안녕하세요, 압구정 시골쥐입니다. 얘들아, 압구정 시골쥐 형이야. 압구정 시골쥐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. 지금 복장 봐보세요. 슬리퍼에다가 지금 급하게 세수도 안 하고 그냥 비니 쓰고 얼른 나왔습니다. 제가 사실 어제 너무 바빠가지고 일기예보를 확인을 하질 못했어요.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너무 춥더라고. 그래서 오늘 뭐 눈 올라 그러나? 뭐 바람 좀 불라 그러나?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그냥 자다가 일어나서 한 12시쯤에 아무 생각 없이 CCTV를 켰는데요. 얘가 미친 듯이 흔들리고 있는 거야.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, 여기는 저희 사유지입니다. 사유지. 그래서 딱 맞게 비행기를 배치를 해놨고, 비행기가 이게 실제 경비행기입니다. 실제로 운행을 할 수 있는, 비행을 할 수 있는 그 비행기예요. 근데 제가 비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예전에는 저 안쪽에다 넣어놨었는데, 많은 분들이 지나가다가 좀 사진을 찍고 싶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카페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지나가다가 구경하시고 비행기 이렇게 한 번씩 만져보실 수 있게 요 밖에다가 제가 위치를 해놨어요. 얘를 희생해서 얘 위로 올려놨어. 약간 비행이 되는 것처럼. 그냥 안심했던 거지. 바람이 오늘 엄청나게 분다 그랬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나무들 보시면 낙엽이 지금 다 날라갔어요. 오늘 엄청난 강풍이 분다라고 합니다. 이게 사실 CCTV 보고선 아, 압구정 시골쥐 왜 이렇게 위험하게 해놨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이게 무게가 꽤 상당하거든요. 제가 볼 때는 한 300~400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람을 보면은 바람이 이렇게 불어와서 지금 흔들리죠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잖아요. 근데 이게 유격이 있어서 흔들리는 거지, 막 이게 진짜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분다고 그래도 이게 막 뒤집히거나 막 사람들을 덮치지는 않아요. 근데 나도 불안하더라고. 오늘 바람이 얼마나 불지 모르는데 막 바람이 불면은 계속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이걸 고정을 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나왔습니다. 이게 야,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 구경하게끔 이렇게 해놨는데, 이게 바람 잘 날 없다라는 옛날 말이 맞습니다. 진짜 바람 잘 날이 없다. 그래가지고 고민을 했습니다. 아, 얘는 엄청 무거우니까 날아가지 않게 바퀴에 고정하면 되겠다. 그러니까 우리 유튜버들의 삶은 진짜 모든 곳에서 다 컨텐츠야. <laughs> 이걸 의도하지 않는 건데도 밧줄을 제가 볼 때는 여기다가 이렇게 걸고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묶어 놓으면은 흔들려도 유격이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아요.
여기 봐봐라, 여기. 여기 봐봐. 오, 눈 온 것 같아. 얼음, 아, 물이구나. 여기 다 찌그러졌는데 그냥 제가 하고 있고, 요거를 나 이거 뭐 이런 거 한두 번 해본 거 아니니까 이렇게 해서 밑으로 싹 빼버리면 반대쪽으로 밧줄이 나왔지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럼 이렇게 고정하고, 잠깐만요, 좀 당겨야 될 것 같아. 고정하고 이렇게 조금만 더, 으이씨야. 오케이. 이렇게 하고 고정을 짧네. 이거 고정 어떻게 하냐? 아, 이 상태에서 여기다 묶을까? 여기보다는 이 뒤에다 묶는 게, 아, 짧네. 그럼 여기다 묶는 게 낫겠다. 안 풀릴라나? 우와, 이씨야. 됐다, 됐다. 이렇게 묶어 놓으면 튼튼하네. 튼튼해. 그러면 바람이 아무리 많이 불어도 그냥 요 정도 흔들리는 걸로 끝날 거예요. 이게 뭐 뒤집히거나 어디로 날아가진 않을 거예요. 그리고 무슨 뭐 대한민국에 허리케인이 불려오는 것도 아니고, 허리케인만 안 오면 문제 없습니다. 그리고 요거를 좀 이쁘게, 이게 이쁜가? 이렇게 탁 해놓으면, 맞아 맞아, 이뻐 이뻐. 진짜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거든. 아니 너는 왜 이렇게 사건 사고가 많이 터져? 그런데요, 이렇게 재미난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 빠릿빠릿하게 움직이고 살다 보면은 유튜브 각이 맨날 맨날 나와요. 어쩔 수 없어. 뭐 주작을 했겠어요? 내가 주작을 해서 오늘 눈 내리게 했냐? 내가 주작을 해가지고 오늘 비바람 불게 했냐? 그런 거 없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아, 나 오랜만에 쉬고 있었는데 나 진짜 깜짝 놀랐네. 춥다. 들어가자. 아.